자, 이 앞에 너의 그 현실이야, 벽이야. 벽을 짚고 일어나서, 그 벽을 지, 지퍼를 열고, 거기 나가는 거를 네가 1인극 표현하는거 알겠니? <목소리> 자, 한국에 말해서 그렇지. 태동하다 좋아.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리고 좋아. 오오. 그렇지, 그렇죠. 그냥 존미 느낌 좋아. 그렇지, 오오. 그렇지 좋아. 그렇지. 잘한다 그렇지+ 야, 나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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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하도. 그렇지+ 어, 그, 그렇지 어, 우리가 뭐라+ 하 알아 어+ 어 자기+ 자기 현실이야 우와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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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왜 우와+ 왜와 우와+ 우와+ 우 그렇지. 우와+ 지와 우와+ 우와+ 그렇지 좋아 그렇지 어 그렇지 이어 그렇지 이어 이어 왜 그렇지 좋아 아 좋아 자 지금 미치겠어 여기는 춤천 여기는 춤천는술가로 그렇지+ 그렇지 뚫고 나와+ 뚫고 나와 발와 나왔다 김가수나집어 열었다 <목소리> <목소리> 그렇지. <목소리> 열었다 그렇지그렇지 열었지 열었열지